불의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마귀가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 목적이 있죠. 죄를 짓는 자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고 만나지 못했다. 새 언약이 이루어지자는 뭐예요? 죄를 안 짓는 거예요. 죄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마귀가 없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새 언약이 되기에 만족해 하셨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한 사람. 아멘? 그 말이야. 뭔지 알겠죠? 새 언약이 되기에 하나님 여러분 일꾼을 삼, 삼잖아요. 목사만 일꾼이 아니요. 사모만 일꾼이 아닙니다. 뭐 장로만 일꾼입니까? 전도사만 일꾼이에요? 다 똑같은 일꾼이에요. 목사는 그냥 가리키는 자로 그냥 수장으로 세워둘 뿐이고, 새 언약의 일꾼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밀을 함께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보조 역할을 하는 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심는 이나 심는 이나 물린 이는 일반이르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상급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이 목사나 교회 하나님의 진리가 전해지는데 보조 역할을 하는 그 자체가 뭐예요? 상급의 사명이라고요. 게을러 터져가지고 하면 하겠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목사를 돕는 게 아니라 누구를 돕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돕는 거라고요. 일꾼들이라고, 일꾼들. 새 언약 일꾼들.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언약 일꾼들 이렇게 게을러 터져가 일할 수 있겠어요? 그런 사명에, 사명에 대해서 자각, 자각을 해야죠. 스스로 깨달아야지. 그러면 여러분 목사를 잘못 보필하면 누구를 방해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방해하는 거잖아요. 너희가 성령을 훼방하면 죄사함 받는다 못 받는다. 이 성령 훼방도 적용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성령이 없는 교회, 생명이 없는 교회, 진리가 없는 교회, 새 언약의 말씀이 없는 교회는 백 번 우겨도 그건 성령 훼방자가 아니에요. 어차피 마귀 자식이니까. 신천지에서 거기도 어, 다 때려부수고 어, 집 밟고 깽판 부려도 그건 성령 훼방자가 아니야. 상관이 없어요. 이단에 가서 깽판 부려, 부려도 상관없어요. 진리가 없는 교회 가서 깽판 부려도 상관없어요. 깽판 부리는 얘기 아닙니다. 영적 질서를 알아야 하는 거잖아요. 성령이 운행하지 않는 교회, 성령이 없는 교회, 생명이 없는 교회 들어도 깽판 부려도 그건 어? 목사 욕하고 나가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생명이 없는 마귀, 사단의 이유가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마귀도 십상이기 때문에 상관없어. 그냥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고 죽은 자가 살아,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성령이 일어난 역사에서 하나님 일하시는 진리의 복음이 전파가 되는 그곳에서 여러분이 그 만약에 보조를 잘못하면은 하나님 일을 목사가 일을 잘못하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지 못하면은 누구를 지금 방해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방해하는 거야. 용서가 안 돼요. 그건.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죽어요. 무슨 말 알겠어요? 우리 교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교회잖아. 말 한마디 죽은 자가 살아나잖아. 신부님가 깨어나잖아. 중풍자 일어나잖아. 심장병자가 심, 병원, 병원에서 못 고치는 심장병, 심장병 환자가 낫잖아. 일 년 동안 누워있던 사람이 일어나잖아. 말 한마디 역사 일어나는 교회라고요. 하나님 역사하는 교회라고. 여러분이 보조 잘못하면 누구를 방해하는 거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사탄이 누구요? 여러분이라고. 그래서 내가 가르치잖아. 정신 차리라고. 내가 우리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 성민교회가 성령이 운행하지 않고 역사하지 않고 그냥 내가 맹탕, 뭐 쉽게 말하면 세상 맹탕 껍데기 목사면은 나 욕해도 괜찮아. 저 새끼 막 욕해도 상관없다고. 응? 마음으로 욕하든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욕하는 거 다 알잖아, 하나님이. 여러분 생각을 알고 마음을 알고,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을 때 속으로 헤헤 웃었어도 너 어? 아브라함아 왜 웃냐? 안 웃었는데요? 너 웃었다. 사라야 너 왜 웃냐? 안 웃었는데요? 너 웃었다. 네 아들 이삭이라고 그래. 너 웃었잖아. 하나님은 심장폐를 다 꿰뚫어 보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 마음 생각 다 꿰뚫어 보잖아, 하나님이. 그게 성령 역사하는 교회에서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더 정신 차려야 되지. 아멘? 정신 차립시다. 음. 그러면 어, 두 절만 읽고 끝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육 절 시작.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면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아멘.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요.
나만 일꾼이 아니야. 우리 성민교회 뭐 다 일꾼이라고. 아멘? 똑같이 상급을 받는 거라고요. 나는 가리킨 것 뿐이고. 응? 목사라 해서 더 뭐, 더 축복 많이 받고 더 위대한 거 아니에요. 나는 그냥 껍데기라고. 나는 그냥 하나님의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입을, 입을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리킨 자는 어? 하나님의 입, 입을 역할을 해주는 것 뿐이라고요. 말을 해줘야 하잖아, 하나님께서. 눈으로 말할까? 코로 말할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머리요. 여러분 각 지체라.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 따라 자라느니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는 머리요. 우린 지체요. 나도 아버지의 지체고 여러분도 아버지의 지체라고요. 여러분이 누구요? 여러분들이 하나님들이에요. 하나님은 형상 모양이 있다 없다? 없죠? 여호와 하나님 있다 없다? 있죠? 음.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버지 일하시고 아들 일하시고 성령으로 일하신 통틀어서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엘로힘이라고 한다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체들이라고요. 신들이라고. 신들. 말씀을 받는다 뭐라고 했다? 신이라 했다. 영이라고. 영적인 존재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들. 나도 아들, 여러분도 아들. 나는 가리키는 자, 여러분은 각자 사명이 일하는 자. 그래서 서로 뭐가 되는 거야? 나도 아들, 너도 아들. 우리가 서로 아들들. 아멘. 그래서 성경에 아들들이라고 표현했어요. 나도 아들, 여러분도 아들. 나도 신, 여러분도 신. 신이라니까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신적인 존재라는 것보다 영적인 존재다. 아멘. 나도 영, 여러분도 영. 어? 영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이 곧 누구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나도 아들. 또 할까? 여러분도 아들. 우리야 아들들. 오케이? 음, 나도 신, 여러분도 신. 우리야 신들. 아멘. 음, 나는 고무신, 여러분 나막신. 또 할까? 어. 이제 이해 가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얼마나 중요한 걸 알아야 되죠. 앞으로 성민교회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일해, 일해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이 말, 말 하나 하는 거, 행동 하나 하는 거, 항상 예배 시간은 먼저 삼십 분 전에 와서 준비하는 거야. 맨날 목사가 이래라 저래라. 여러분이 나를 끌고 가야지. 내가 여러분 끌고 갑니까? 준비하는 거. 먼저 삼십 분 전에 교회에 도착해 다 준비하고 예배 다 해놓고, 집에서 출발할 때도 다 준비하고 목사님 가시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알겠죠? 섬기는 법이 뭐 꼭 뭐 대통령 섬기가 잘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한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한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형제를 사랑했는가? 보는 바 목사를, 목사를 섬기지 못하는 자가 어찌 하나님을 섬긴다 하겠어요? 다 거짓말이고 그걸 외식이라고 외식. 내 앞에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를 못 섬기는 사람이 뭐 하나님을 섬긴다고? 다 거짓말이지. 육으로 섬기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일꾼된 사람으로서 아버지의 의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걸 보조 협력하라는 그 예, 하는 거잖아요. 그냥 알겠습니까? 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기 위해서 저희들을 일꾼으로 뽑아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오니 영광 중에 영광 올려받아 주시옵시고 지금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서 많은 영혼들이 거짓 교리, 거짓 진리, 거짓 말로 인해서 많은 영혼들이 사탄에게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어, 한국의 천오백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축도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이 만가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의 축복이 우리 성민교회와 이날의 민주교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뭐 공부 없어?